강감찬은 서기 948년 금주에서 태어났습니다. 금주는 현재 서울시 관악구 봉천동과 금천구 일대 등 관악산을 중심으로 한 지역에 해당됩니다. 강감찬의 아버지가 태몽을 꾸고 훌륭한 아들을 낳기 위해 노력하고 있었을 때 여인으로 둔갑한 여우를 만나 관계를 맺어 강감찬을 낳았다는 설화가 있습니다. 설화에는 강감찬 스스로가 얼굴이 잘생겨 큰 일을 할 수 없다고 생각하여 마마신을 불러 얼굴을 얽게 하여 추남이 되었다는 이야기, 귀신을 퇴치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또한 강감찬이 소년 원님으로 부임하여 어린 자신을 얕보는 관속들을 벌한 설화, 한성판관 때 호랑이를 쫓은 설화 등 성장기의 다양한 설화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젊은 시절의 이름은 강은천으로 강감찬은 과거 급제 이후에 개명한 이름입니다. 983년인 성종 2년 문과의 장원으로 급제했는데 설화와는 달리 이때 36세로 제법 늦게 관직 생활을 시작한 편입니다. 장원 급제 이후 그의 행적은 확인이 안되며 현종이 즉위하고 나서는 출세길이 트였는데 바로 현종 1년 강조의 정변을 구실삼아 일으킨 거란의 2차 침입 때문입니다. 강조의 정변은 1009년 목종 12년에 서북면을 지키던 강조가 목종을 시해하고 새로 현종을 옹립한 사건입니다. 이는 2차 거란의 고려 침입을 일으키는 빌미로 이용되었습니다. 1010년 현종 1년 요나라 성종은 40만 군으로 서경을 침공했습니다. 이때 고려는 강조가 30만 군을 이끌었으나 크게 패배했습니다. 이에 강감찬은 반대를 무릅쓰고 전략적인 후퇴를 주장하여 나주로 피난하고 사직을 보호했습니다. 이와 동시에 하공진의 설득으로 요나라군은 고려에서 물러납니다. 이때 양규가 고려에서 물러가는 요군을 뒤에서 쳐 고려는 큰 승리를 거두고 요는 많은 피해를 입게 됩니다. 1018년 요나라는 강동 육주 반환 등의 요구에도 고려 현종이 응하지 않자 10만 대군으로 침략했고 이에 강감찬은 강민천과 함께 20만 8천 명을 이끌고 나가 요나라군을 격파했습니다. 이 당시 강감찬이 쇠가죽으로 강물을 막아 10만 거란군을 수장시킨 전투를 귀주대첩이라 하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 이 전투는 흥화진 전투입니다. 흥화진에 있는 강물은 10만 명을 수장시킬 만큼 크지 않았습니다. 쇠가죽으로 강물을 막았다가 막았던 물을 일시에 내려보내 적을 혼란에 빠뜨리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흥화진 전투 이후 고려군의 협공으로 패퇴하는 요나라군을 추격하여 허허벌판인 귀주에서 적을 섬멸했는데 이 전투를 귀주대첩이라 합니다. 이때 요나라군 10만 명 중에서 생존자는 겨우 수천에 불과하였습니다. 귀주대첩의 승리로 요나라는 침략 야욕을 포기하게 되었고 고려와 요나라 사이에 평화적 국교가 성립되었습니다. 이때 강감찬의 나이는 71세였습니다. 전란이 수습된 뒤 1019년에 강감찬은 그 공을 인정받아 문하시랑에 오릅니다. 이는 조선의 영의정, 현대의 국무총리와 비슷한 위치입니다. 강감찬은 1031년에 향년 84세의 나이로 사망하였습니다. 이때가 현종이 죽은 지 3개월이 지난 후의 일이었습니다. 구국의 영웅 강감찬은 살아서는 명재상이며 장수였고 죽어서는 설화 속 주인공으로 신격화되고 민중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